좋아진다, 안 좋아진다? 운이 확 바뀌는 거예요. 운이 들어오는 운기다. 안녕하세요. 여래사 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반갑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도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네요.
이제 정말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왔는데 오늘 알아볼 주제는 미리 보는 이천이십육 년 닭띠분들의 신년 운세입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닭띠분들을 조금 떠올려 봤을 때 이분들의 전체적인 성향과 좀 내년에 어떤 것들의 변화가 시작되게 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닭띠분들, 이분들 참 영리하거든요.
네.
영리해요. 영리하고 인정이 있고, 아, 베풀 줄 알고 그런 분들이 꽤 많아요. 한 번 먹은 마음은 대체적으로 보면은 끝까지 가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음.
어떻게 보면은 고지식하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남한테, 상대방 사람한테 당하고 나서도 끝까지 믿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한 번 틀어졌다 그런다 하면은 볼까요, 안 볼까요?
네.
안 봐요.
음, 본다. 음.
뒤도 안 본다. 또한 고집이 있다. 또한 아집도 있어요.
또 의리도 있는 거 아닌가요?
의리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삶을 사셨는데 그동안에 살면서 뭐냐 그런다 하면 돈을 물 쓰듯이 쓰신 분들도 많다.
음.
어떤 돈이 됐든 간에 자기 부모 돈이 됐든 아니면은 자기가 벌어서 했던, 자기 남편이 벌어서 줬던, 아내가 벌어서 줬던, 자식이 벌어서, 누가 도와줘도 도와줘서 돈을 물 쓰듯이 한 번은 쓰고 사신 분들이 많다.
음.
특히 오십칠 세 기유생 그렇게 사셨다 얘기해요.
네.
특히 여자가 됐던 남자가 됐던 오월생들이다 그런다고 하면은요 더해요.
음.
삼월생들도 그렇습니다. 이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사셨다.
그럼
그래서 지금에 와서 뭐냐 그런다고 하면은요, 지금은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방지턱이다 그러거든요. 곡절이다 그러거든요.
예, 예.
한번 이렇게 툭 이렇게 덜커덩하는 운기로 있었어요. 그랬는데 그동안에 그렇게 살다가니 덜커덩 이제 없이 살아보니까 뭐예요? 어? 죽을 맛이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랬는데 올해 병오년이 들어오는 부터 좋아진다 안 좋아진다? 운이 확 바뀌는 거예요. 대천바다에 물이 쫙 빠져가서 뻘이었었어요. 뻘.
예, 예.
근데 지금 저기서부터 막 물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대천바다에 물 밀듯이 운이 들어오는 운기다. 특히 오월생들, 이 사람들, 특히 삼월생들, 요분들은 올해 뭐 하느냐 그런다고 하면은요, 반드시 내가 하고자 하는 원성취를 할 수 있어요. 그동안에 고생했던 거 지금서부터 뭐냐 그런다고 하면은 보상받습니다.
음.
만약에 진날 태어나셨다 그런다고 하면은 나 이제 이병철 씨도 안 부럽다 그랬어요.
음.
지금은 이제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도 부럽지 않다라고 할 수 있는 부귀를 금전으로다가 대박 날 수 있는 운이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이다.
이재용. 야, 야, 닭띠분들도 정말 이 대박나는 운기네.
대박 날 수 있는 운기가 있어요.
어,
특히 기유생 닭띠.
그 중에서도 기유생 닭띠분들.
기유생 닭띠분들.
음,
올해 오십칠 세예요.
맞습니다. 내년에 이제 오십팔 세가 되는.
음, 음, 음. 그러니까 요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그렇다. 근데 이분들이 뭐냐 그런다고 하면은요, 그동안에는 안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
그래서 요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이 올해 뭐가 있느냐 그런다고 하면은요, 반드시 돈은 들어오는데 구설에 오를 수 있어요. 구설에 오를 수 있고요. 단 한 가지 또 하나, 몸수 건강을 꼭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병원에 가서요, 종합진찰 꼭 받으셔야 됩니다.
어, 우리 그럼 닭띠분들 전체적으로 전부 다 좀 구설과 건강 쪽으로.
아, 건강 쪽으로다가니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뭐냐 그런다고 하면은, 물론 금전 쪽으로다가는 벌어요.
음, 맞습니다.
금전 쪽으로다가는 되는데 건강 쪽으로다가는 한번 병원에 가서 진찰 꼭 받으셔야만이, 뭐냐 그런다 하면 호미로 막을 것 가래로 막는다 그러잖아요.
예, 예. 음,
근데 별거 아닌 거 그냥 뭐 예를 들어서 혹 있어서 하나 떼어내면 되잖아요. 근데 그것을 병원에 가서 그냥 안 가고 놔뒀다 그런다 하면 내년에 뭐요? 암으로도 음, 변할 수 있으니까 꼭 건강검진 받으셨으면 좋을 듯 합니다.
그렇죠. 예, 예.
요것만 조심하신다 그런다 하면은 무조건 대박납니다. 또한 이런 분들이 뭐냐, 자기 고집이 많아요.
네.
고집이 있어. 거기다 대고 고집만 있으면 괜찮아요. 아집도 있어요. 아집 있거든요. 나 경쟁 심리도 강한 분이란 말이에요.
음,
그것만 내려놓는다 그런다 하면은 올서부터 대박난다.
내년에 이런 대박나는 운기, 그리고 그 중에서도 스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음력 삼월생과 오월생, 그리고 진날에 태어나신 분들은 좀 이런 더하다.
음, 음, 음. 그러면 더하다. 음.
어.
운기가 저 동해바다에서 파도와 파도가 밀려오는 거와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병오년에.
음. 어, 그리고 또 이제 문이 활짝 열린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면 문이 활짝 열려요.
그럼 좀 그거는 조금 어떤 것들을 기대해봐도 좋은 걸까요?
어, 어떤 거라고 이렇게 딱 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어요.
어,
어느 분들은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이 있고, 어느 분들은 직장 생활 하시는 분이 있고, 어, 뭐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 분들도 있을 것이고, 뭣도 있을 것이고, 농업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예를 들어서 사과나무를 심어서 하시는 분이다, 사과를 따시는 분이다 그런다면 그 사과가 내년에는 아마 이따만하게 열릴 겁니다.
예. 음. 어.
어, 태풍이 올까요, 안 올까요? 다른 데는 태풍이 와도 그 밭에는 태풍 안 온다.
그리고 정말 본인 그 상황에 맞게 또, 음.
음. 음.
그럼 좀 이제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스님에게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여쭤봤을 때도 좀 정확한 것들을 좀 더 알 수 있는 거겠네요.
그래서 음. 음. 그렇죠. 저, 나 이제 나한테 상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없어요? 가끔 가다가 이제 상담을 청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상담하신 분들이 하고 나서 그 지인들을 이제 소개를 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소개, 소개로다가니 내가 상담을, 어, 하는데, 하나서부터 열까지 찍어줍니다. 개운법, 또 방변술, 뭐 이런 거 하는데, 다는 아니지만은 많은 분들이, 어, 전화해요.
음.
어, 좋아지고 있다, 감사하다, 고맙다. 그럼 나는 이 몸이 하늘을 나르는 것 같습니다.
말씀을 해주시고 내년에 조금 변화들과 또 연-, 미리 내년에 좀 조심해야 될 부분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말씀처럼 사람마다 태어난 생년월일 시가 다 다르기 때문에 더 정확한 상담은 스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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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네.
끝으로 우리 닭띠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더 해주고 싶은 말은 많으나, 이제 시간이 있잖아요.
네.
시간이 있고, 그래서 내가 간단히 얘기를 한다 그런다 하면은, 진짜로다가 아니 고집 내려놓으셔야 돼요.
음.
아집, 아집이에요. 지금까지 뭐 했느냐 그런다 하면은요, 나는 살았다 그랬는데 그것 때문에 안 된 것도 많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것만 주의하신다 그러고, 모든 사람을 포용한다 그런다 하면은 반드시 소인이 아닌 대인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또 그만큼 내년에 운기 자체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거를 받아들이려면 이런 부분들도 정말 고쳐야 되는 거잖아요.
좋다는 얘기죠. 음. 그러면 분들 화이팅 하세요.
음.
저 새벽 다섯 시가 되면 뭐 울지요? 닭 운다 그러잖아요.
예.
꼬꼬대 하고 닭 운다 그러잖아요. 그 운기를 받을 수 있는 울음소리가 병오년 이천이십육 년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